오늘은 색연필로 원추리 그리기 전 단계인 연필 스케치와 전사 과정을 보여드릴 텐데요. 우선 가로하고 세로의 중심을 나누고요. 꽃 같은 경우에는 둥글게 그리기보다는 네모 박스를 그리셔서 삼각형 두 개를 어긋나게 그리셔서요. 등분해 나가시면서 그리시면 좋고 안에 있는 주름 부분도 같이 표현해주면 좋습니다. 우선 가로와 세로의 중심을 잡아볼게요. 꽃대 두 대가 이 부분에 꽃대 하나랑 이 부분에 꽃 하나가 있는데요. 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둥글게 그리는 것보다는 네모 박스를 그리셔서 삼각형 두 개를 어긋나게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. 한번 대략적으로 위치 정도 잡아보겠습니다. 대략적인 위치 정도 잡아놨고요. 이제 조금 더 세밀하게 잡아보겠습니다. 꽃 같은 경우에는요, 삼각형 두 개를 이렇게 포개놔서 그렸는데요. 요 안에 이제 꽃잎 한 장씩 들어가게 그리면 될 것 같아요.
대략적으로 그려놨고요. 안에 들어가는 주름 부분하고 이런 부분 세세하게 잡아보겠습니다.
지워가면서 세밀하게 그려볼게요.
거의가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. 부분적으로 두 줄, 세 줄 좀 지저분한 부분들이 보이거든요. 그 부분 지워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스케치한 두 면에 사비연필로 스케치한 선보다는 조금 넓게 라인을 그리셔서요. 사비연필로 꼼꼼하게 칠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제도 패드를 바닥에다 두시고요. 스케치한 종이를 위에다 두시고요. 마스킹 테이프로 고정을 하셔서 빨간 볼펜으로 선을 따라 꼼꼼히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띄워볼까요?